자, 마다솜 프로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우선 딱히 뭔가를 즐길 시간은 딱히 <laughs> 없었던 것 같고 운동하고 똑같이 샷 점검하고 그런 그냥 기본적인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우선 3일짜리 할 때보다 4일짜리 우승했다는 게 조금 더 뿌듯한 것 같고 아무래도 좀 더 잘 견딘 것 같아서 좀 많이 대견했던 것 같아요. 치고 있을 때 딱 11개다 10개다 이런 생각이 전혀 안 들었고 그냥 하나하나에만 <laughs> 집중하자라는 생각으로 쳤는데 끝나고 보니까 11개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11개를 친 게 약간 믿기지도 않고 계속 아직도 제가 11개를 쳤다는 게 좀 믿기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우승 코앞까지 갔다가 내려온 적이 많았기 때문에 좀 우승할 것 같은데라는 느낌이 계속 들었지만 그 마음을 좀 계속 꾹 누르고 계속 끝까지 그냥 버디 기회가 왔을 때 버디를 치자라는 계속 그런 생각만 있었던 것 같아요. 우선은 제가 오늘 9홀을 쳤는데 페어웨이가 엄청 좁고 러프도 <laughs> 엄청 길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티샷을 좀 페어웨이 좀 잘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저번 주에 했던 것처럼 그냥 단순하게 한두 가지 키포인트만 가지고 그것만 생각하면서 좀 계속 칠 예정입니다.